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마녀공장 보도록 할게요. 자, 마녀공장 같은 경우 30,850원까지 갔다가 쭉 내려갔죠. 반토막까지 갔는데 최저점에서는 지금 거의 24,250원 많이 올라왔죠. 거의 올라왔다고 봐야 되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요거 보면은 거의 18%까지 움직였다가 12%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에 APR 제가 찍어드렸는데, APR 같이 마녀공장도 뷰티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좋아요. 실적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녀공장은 무상증자 때문에 한때 떴었는데 하도 언론에서 뭐라고 하는 바람에 이 부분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됐는데, 이렇게 실적도 좋은데 요런 호재면은 나쁘지 않았는데 어쨌건 주가 흐름 굉장히 안 좋았죠. 그러니까 실적 주고 뭐건 안 가요. 마녀공장은 지금 역대 최대치예요. 지금 북미에서도 지금 통하고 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흐름은 진짜 답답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거 삼성전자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누구나 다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데, 소형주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이라면은 오히려 단기치기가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대형주도 지금 신경을 못 쓸 정도로 지금 시장 상황이 열악한데 소형주 누가 신경을 씁니까? 지금 대형주 실적주에 관해서도 지금 주가 반영이 안 되고 있는 판국에 소형주 실적주가 뭐 반영이 되겠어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오히려 요게 단기 종목으로 더 어울린다는 거. 그러니까 시장의 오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것들이 많아요. 오히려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들고 있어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시장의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들고 있다는 개념조차도 이 추세선에, 이 추세 매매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들고 있는 게 필요해요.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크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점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종목, 즉 펀드적인 내용이나 펀드멘탈이라고 하죠. 솔직히 말하면 이런 바탕적인 면이 좋고 저평가돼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사면 일정 정도에 반영하는 게 금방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보통 대형 종목이 이렇게 주목을 받으면 아래 종목들은 당연히 주목을 받게 돼요. 그럼 여기서 일정 정도 너무 많이 올랐다 싶으면 꼭 아래쪽을 찾는 그런 기관들이나 세력들이 많거든요. 미 시장은. 그렇다 보니까 일정 정도 되면 굉장히 반영이 돼서 올라가는 측면이 있는 건데, 국내 시장만 안 그러죠.
원래 인덱스 시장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지수를 따라가는 지표 시장인 건데 여기에 원래 돈이 가장 많아요. 가장 많은 돈이 몰립니다. 여기에 시장 추종하는 거. 근데 국내 지수의 인덱스라 친다 그러면 굉장히 낮은 수준이거든요. 어쨌건 아래서부터 위까지 지금 치고 올라오는 폭이 굉장히 큽니다. 빠르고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매매 패턴 누가 가지고 다니냐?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좀 쉬어가는 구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위에 왜냐면 매물대 지금 걸쳐 있고 위에 상단 건드렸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쉬어가는 구간 나올 수 있는데 그때 어느 정도에서 요거 매매 패턴 잡아가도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섹터가 돌아왔기 때문에. 자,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마녀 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거 PDF 파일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대응 방법, 매매 타점, 매매 방법, 매매 포인트 다 들어갔으니까 그냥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 큰 폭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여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폭이죠. 여기는 큰 폭으로 내려갔고 거기에 이제 만회하는 이 주가 변동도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변동성을 좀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위 상단을 좀 올라왔기 때문에. 아래서부터 샀으면 상관이 없는데 마녀공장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다 그러면 여기 아래 사도 충분했어요. 타이밍 잡고 충분히 사도 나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때 시장 자체가 워낙 꼬꾸라졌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폭은 그냥 먹었던 거예요. 여기 그냥 폭이 여기 40%가 넘죠. 40, 50% 정도 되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바탕이 좋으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마녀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 PDF 파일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마녀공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마녀공장 같은 경우는 아까 뷰티 산업 관련돼 가지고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킨케어, 클렌징, 자연주의, 기능성 화장품, 그 다음에 오픈마켓 종합물 이런 거에서 이제 하고 있어요. 자, 뭐 미백이라든지 뭐 이런 거, 뭐 앰플, 세럼, 클렌징, 스킨케어 뭐 이런 거 하고 있어요. 간단하죠. 사업. 근데 여러분들 요것도 좀 아셔야 될 게, 이렇게 사업 구조가 오히려 간단한 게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또 하나 뭐냐면 이런 소비재 기업 있잖아요. 소비재 기업. 특히 B2C 관련돼 가지고 관련된 기업을 하는 회사가 오히려 주가 상승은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많거든요. 주가 폭등은.
근데 국내 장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원래 소비재 기업이 가장 크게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도 잘 내고 있는데 이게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충분히 이렇게 반등 매매 걸쳐가지고 자, 매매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앰플 세럼이나 클렌징 같은 경우 스킨케어, 자, 이런 부분에서 매출 비중이 크다. 자, 여기에서 매출 나고 있고, 자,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근데 무엇보다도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해외 매출, 즉 수출 비중에 따라서 많은 폭이 상승하고 있다는 거. 한마디로 지금 내수가 거의 박살났거든요. 이거는 뭐 한국은행이든 뭐 KDI든 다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국내 내수 시장이 너무 안 좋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외 매출 비중이 좋고, 그 다음에 환달러 차익도 벌 수 있는 이런 메리트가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앞으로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 이점이 있는 거고, 그런 이점에 따라서 자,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은 전년도 대비 71.4% 123억 정도 난 거고, 이게 지금 123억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 한번 보실래요? 123억. 자, 마녀공장 5,400, 5,000, 3,500, 죄송합니다. 3,500밖에 안 되죠. 시가총액이. 여기 보면은 연결 재무제표로 해가지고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43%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71% 증가한 수치입니다. 얼마나 실적도 괜찮고 좋은지 알 수 있겠죠. 자, 미국 코스트코 오프라인, 얼타의 온 오프라인 입점을 해서 미국 시장 매출 증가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올리브영 성장세를 통한 안정적인 국내 매출도 증가하고 있고, 올리브영 많이 쓰죠. 특히 여기 아까도 매출 구성에 보시면은 이 세척 관련돼 가지고 요게 용품이 매출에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 요거 좀 유명해요 원래. 그 다음에 유럽이나 중국 시장 매출세가 좋다는 거. 지금 원래 중국이랑 좀 관계가 지금 삐걱나서 그렇지, 만약에 중국 시장이 원래대로 돌아갔다 그러면 이거 진짜 매출액 비중 진짜 클 겁니다. 한마디로 그 영업이익 성장성이나 실적 부분에서 훨씬 압도적으로 올라갔을 거예요. 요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 전적으로 지금 매달리고 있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미국 시장이 지금 조정을 받으니까 국내 시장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경향이 큰 겁니다. 지금 거의 미국에 의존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현재 경제는. 그러다 보니까는 요 부분, 미국에 관련돼 가지고 매출이나 실적 면에서 꾸준히 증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은 큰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기존의 뷰티 관련된 사업들이 보통 진출했던 곳은 중국이나 동남아 쪽이었거든요. 그쪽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했거나 아니면 일본 쪽이었죠. 물론 여기도 이제 일본 비중이 크긴 한데 어쨌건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매출 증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성장성이 좋다는 거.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기에 따른 해외 매출 비중도 좋다는 거. 나머지는 거기에 관련돼서 이렇게 얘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디에서 얘기가 되고 있냐면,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 기관 동시에 매도를 하지만 누적적으로 보면은 외국인들은 꾸준히 사 모으고 있었다는 거. 굉장히 급반등했기 때문에 일정 정도 터는 물량이 있겠지만 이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조정폭 가져가면 세력들이 다시 또 붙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지금 큰 폭으로 지금 만회하면서 올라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한 번에 눌림목이나 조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위 상단 건드렸고 요거 매도량 일정 정도에서 소화를 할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세력들이 거의 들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요거 이제 개인들이 보통 이제 물고 들어가면서 보통 주가 많이 끌어올리는데 아직 그 부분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눌림목 나와도 그 부분이 오히려 타점이 될 수가 있다. 자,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마녀라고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거 PDF 파일로 무료로 자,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볼 수 있는데 무료입니다. 무료. 핵심 재료 추세 모양 나와 있고 신규 투자, 기존 투자, 그 다음에 매매 전략에 따른 매매 방법, 매매 포인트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요거 받아보시고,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단기 단타 종목 받아볼 수 있는데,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뭐가 나갔냐? 요거 문자 캡처 뜬 겁니다. 자, 오성 첨단소재 나왔고, 첨단소재 2450원 돌파 시 9시 12분에 나왔어요. 9시 12분에. 9시 12분 2450원, 저가가 2440원이었죠. 2450원 돌파 시로 해놨고 2600원 이상에서 잘 매도 시켜드렸는데 이게 한 번에 쭉 올라갔기 때문에 최소한 2600원 이상에서 무조건 팔 수 있었고, 아무리 못해도 2700원에서는 그냥 팔 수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럼 수익률로 친다 그러면 6.12%지만 문자대로 해서 이렇게 나왔지만 원래대로 친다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이었다. 최소 3, 4% 이상 나올 만한 수익률이었다. 근데 모든 종목을 다 이런 식으로 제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초반기 2월달에서 5월달 사이에 거의 수익률은 900 몇 프로입니다. 이거 올해 자산 1000% 증액시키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단타 종목 받아보시고 수익 낼 수도 있고, 8월 1일부터 낸 수익은 57.81%라는 거. 이 단기 종목은 오히려 이거보다 편하고, 자, 두 번의 문자로 받는데 매수 시그널과 매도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다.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두 개 다 받을 수 있지만 이거 선택해서 받아보시라는 거고, 자, 010-9537-5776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집주 종목 받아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010-9537-5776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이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종목도 받아보시지만 여러분들 공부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눈여겨보셔야 될 뉴스 부분, 브리핑 부분도 차례대로 해드리니까 요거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종목도 한 번씩 나가면, 자, 이중으로 수익도 이렇게 내보시라는 거. 이거 100% 무료니까 안 받으실 이유가 없어요. 자, 마녀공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적 좋아요. 바탕이 좋습니다. 이런 종목이 시장만 어느 정도 받쳐주면 이게 쭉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 건데, 시장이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부침 많이 있고 좀 답답한 움직임 보이고 있는 건데, 시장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빠른 시간에 거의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매매도 지금 세력들이 어느 정도 지금 사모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 일정 정도에서 눌림목 간다 해도, 일정 정도에서 추세 변화가 일어난다 해도 위 상단으로 지금 움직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매 포인트만 제대로 잡고 들어가면 수익률 나쁘지 않다. 자, 010-9537-5776으로 1번 단기단타, 2번 매집, 그 다음에 참여는 텔레방이고요. 그 다음에 마녀라고 쓰시면 PDF 파일로 무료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거. 100% 무료니까 꼭 받아보시고 이용하셔가지고 그리고 시장도 어려운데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위 상단에 보면 010-9537-5776, 010-9537-5776으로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어요. 정보를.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건데 요걸 받아볼 수 있는데, 자, 지금 8월 1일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단타 종목. 그 전에 원래 하다가 잠시 쉬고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자, 8월 1일부터 누적 수익률은 24.84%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자, 요거 8월 2일날, 8월 5일날 시장이 굉장히 급락했죠. 특히 8월 5일날은 블랙먼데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자, 그래서 8월 5일날 종목이 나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4일 동안 누적 수익률은 24.84%라는 겁니다. 자, 그 전에 했던 거 보시면은, 자, 요거 2월 1일부터 6월 초까지 했던 건데, 자, 누적 수익률은 924%예요. 924%. 자, 아까랑 보듯이 매수가 목표가를 간단하게, 자, 대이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단타할 수 있는 종목. 요거 플러스 단기 종목도 같이 나가는데 요거는 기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어쨌건 이렇게 문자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요게 표로 정리해 둔 거 캡처해 놓은 겁니다. 자, 2월 1일부터 자, 5월 31일까지 했던 누적 수익률 924%입니다. 자, 요거 이제 단기 종목이에요. 아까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시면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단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못 따라가시는 분들도 있어서 단기 종목 같은 경우는 수익 정도 되는 종목으로 해서 자, 이렇게 문자 두 개로 받아볼 수 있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매수가 1차 목표가 정해드리고 전략 매도까지 두 개의 문자로 받아보셔가지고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럼 매수 지점 잡아드리고 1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21일 만에 44% 수익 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28일 만에 106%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것도 매수 지점 1차 목표가 전략 매도까지 이렇게 문자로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매수 타점 1차 목표가 전략 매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기 종목도 받아볼 수 있다는 거니까, 자, 010-9537-5776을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셔가지고 자, 이런 단기 단타 종목 자, 선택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종목은 두 개 다 나갈 건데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 하시면 돼요. 자, 이것도 17만에 93% 상승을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단기 종목 같은 경우 단타 종목만큼 빠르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활용하시면 되겠고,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거예요. 매집주입니다.
자, 매집주라는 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난다는 거죠. 최소 5배에서 많게는 20배까지 오르는 종목도 나옵니다. 나중에 뭐 이런 종목 한 예시로 한번 들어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 흔적들을 남기지만 개인분들이 알아차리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거래소의 회원은 증권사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증권사를 통해서 매수 매도를 하지만 요거는 증권사가 회원이기 때문에 대리해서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아무리 자, 매매를 진행하려 해도 증권사를 통할 수밖에 없고, 자, 증권사 통해서 이런 메이저 증권사를 통해서 세력들이 움직이는 게 파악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흔적들을 남기지만 문제는 주가의 변동폭이 없기 때문에 개인분들은 거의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런 종목이 필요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기 단타 종목은 큰 비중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변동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갖고 좀 기다려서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이 반드시 들어가야지만 포트폴리오상의 의미 있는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집주 하나 정도는 꼭 들고 가는 게 필요해요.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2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런 매집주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매집주인데, 자, 요런 흔적들을 계속 남겨요. 남기는데 문제는 주가 변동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이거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종목 하나 찍어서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자, 문자상에 드리는 부분으로만 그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요거 보시면 옛날에 나갔던 매집주인데 요거 방송으로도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이에요. 나중에 확인해 드릴게요. 자, 20일 만에 400% 상승했습니다. 요거 매수 시그널 이때 방송도 같이 나갔고 1차 목표가 그 다음에 전량 매도까지 20일 만에 400% 상승을 했다는 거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한 달 만에 180% 정도 상승을 했죠. 자, 매수 타점 1차 목표가 전량 매도까지 해서 이렇게 문자로 간편하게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매집주의 특징이 보통 이래요. 이렇게 가다가 흔적들은 남기지만 일정 정도 순간에 타면 쭉 이렇게 오릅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5배 정도 올랐는데 그전엔 알 수가 없죠. 이런 종목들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거의 모르겠죠. 항상 이렇게 평평하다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오릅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식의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자, 차곡차곡 요거 쌓아두시다가 일정 정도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 흐름 추세 그대로 타가지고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매집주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꼭 활용하시라는 거고, 자, 010-9537-5776으로 숫자 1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아까 단타 단기 종목 받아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둘 다 원하시면 그냥 둘 다 나가는 거 다 하시면 되겠고, 요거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 2번은 매집주입니다. 아까처럼 매집주 하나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3번은 참여예요. 자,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정보 및 그 다음에 종목도 가끔 나가니까 그것도 같이 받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거 문자 온 거 저 캡처해 놓은 건데 문자 굉장히 많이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요거 다 챙겨 가셔서, 100% 무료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고, 자, 문자도 무료잖아요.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어요. 자, 010-9537-5776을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필요한 정보 받아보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